차! 자동차 꿀팁 알려드리는 차개미입니다. 여러분, 와이퍼를 켤 때마다 드드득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소리는 안 나는데 잘 닦이지 않아서 비만 오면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불편하진 않나요? 와이퍼 날의 각도를 비틀어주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영상들을 보고 따라 했는데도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 없으신가요? 와이퍼 소음의 원인은 생각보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퍼가 소리가 나는 다양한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와이퍼가 작동할 때 소리가 난다면 와이퍼 날이 오래되진 않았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와이퍼의 날은 고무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굳어져 버린 날은 유리면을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드드득 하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와이퍼는 날의 각도가 구십 도로 되어 있고 손으로 만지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오래되어 굳어버린 와이퍼 날은 들었을 때 구십 도가 아니라 한쪽으로 휘어져 있고 손으로 만지면 딱딱한 게 느껴집니다. 이럴 때는 각도를 조정하는 것보다 먼저 와이퍼 날을 새 것으로 교체해 본다면 대부분 드드득 하는 소리가 해결됩니다. 새 것으로 바꿨는데도 드드득 하는 소리가 계속해서 난다면 이제는 각도가 틀어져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것을 와이퍼 날이라고 하고 이것을 와이퍼 암이라고 합니다. 와이퍼 암을 잡고 살짝 들어 올렸을 때 유리면과 구십 도가 맞는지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이때 와이퍼 날이 위쪽으로 틀어져 있으면 올라갈 때 걸리면서 소리가 나고, 아래쪽으로 틀어져 있으면 내려갈 때 걸리면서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각도가 틀어져 있다면 구십 도로 각도를 맞춰줘야 하는데요. 각도를 튼다고 해서 와이퍼 날을 손으로 잡고 비틀어 버리면 이 부분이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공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준비물은 딱 하나, 국산차는 드라이버, 수입차는 몽키 스패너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국산차의 경우 구조상 드라이버를 꽂아서 돌릴 수 있지만 수입차의 경우 몽키 스패너로 각도를 틀어줄 수 있습니다. 이 차 와이퍼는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 것인데요. 하지만 각도를 틀어 놓아서 올라갈 때 소리가 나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와이퍼 날의 상태를 보면 위쪽으로 틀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아래쪽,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면 되겠죠. 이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와이퍼 날을 분리한 상태로 암을 들고 작업하다가 놓쳐버리면 앞유리가 바로 깨져버립니다.
그러니 와이퍼 교체나 각도 조절 작업을 할 때는 이런 수건이나 박스 같은 것을 깔아두고 작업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각도를 조금씩 틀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리면과 구십 도가 되도록 맞춰줬습니다. 이제 와이퍼를 작동시켜 볼까요? 어때요? 소리가 안 나죠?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소리가 사라진다면 이대로 운행하면 되겠지만, 소리가 사라지지 않거나 특히 가운데만 잘 닦이고 바깥쪽이 닦이지 않는 경우, 반대로 바깥쪽은 잘 닦이는데 가운데 부분이 잘 닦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문제는 각도 조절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데요. 그 이유는 와이퍼 암 스프링 장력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와이퍼 암 안쪽에는 와이퍼가 유리면에 잘 밀착되도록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이 스프링의 장력이 너무 강하면 가운데 힘이 몰리면서 바깥쪽이 안 닦이고, 반대로 스프링의 장력이 너무 약하면 와이퍼 날을 밀착시켜주지 못해서 가운데 부분의 빗물을 닦아내지 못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스프링의 장력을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 저울을 준비했습니다. 와이퍼 암의 정상적인 장력의 범위는 팔백 그램에서 천 그램인데요. 이 차량의 장력은 팔백구십 그램으로 정상 수치 안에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이 장력이 너무 강해서 가운데만 닦이고 바깥쪽 와이퍼 날이 덜렁덜렁 거린다면 장력을 풀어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와이퍼 암을 들어 올려서 안쪽 스프링에다가 이런 공구로 스프링을 벌려주면 됩니다. 이 스프링 사이에 이런 공구를 넣어서 벌려주면 장력이 약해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스프링을 늘려서 장력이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장력이 너무 약해서 가운데 빗물이 닦이지 않는다면 장력을 강하게 만들어 줘야 하는데요. 이 와이퍼 암을 분해해서 스프링이 강해지도록 당겨줘야 하는데, 일반인이 특별한 공구 없이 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럴 때는 와이퍼 암을 새 것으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부속 판매하는 곳에 와이퍼 암의 가격이 얼마인지 전화로 확인해 봤는데요.
네, 전화 왔습니다.
아, 네, 사장님. 부속도 물어보려고요.
네, 필요한 부품이 어떤 걸까요?
그 운전석 앞유리 와이퍼 암이요.
어, 저희 쪽엔 재고 없는 걸로 확인되시네요.
아, 금액은 어떻게 돼요?
가격은 뭐 대략적으로 십일만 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비싸죠. 국산차가 이 정도 가격인데 수입차 부속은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단돈 만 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부속입니다. 와이퍼 암의 장력이 약할 때 장착해주면 밀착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부속인데요. 이 클립을 장착하고 다시 한번 장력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백이십 그램으로 정상 수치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퍼 날도 바꾸고 각도도 조정해보고 장력까지 맞췄는데도 소리가 나거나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앞유리에 쌓인 유막 때문인데요. 앞차의 매연이나 공기 중의 오염물들이 유리에 달라붙어서 얇은 기름 막이 생기는 걸 말합니다. 유막이 있는 경우 앞유리가 뿌옇게 잘 보이지 않아서 비오는 날 사고 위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런 유막 제거제를 하나 구매해서 앞유리에 시공을 해준다면 기름막이 벗겨지면서 깨끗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앞유리를 절반으로 갈랐는데요. 한쪽은 유막 제거제를 시공을 하고 한쪽은 시공하지 않아서 그 차이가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공 전 유리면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하는데요. 작은 모래알이라도 있으면 시공 시 유리 흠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물방울이 유리면에 흡착되지 않고 달라붙지 않고 방울방울 맺혀서 운전자가 운전을 할 때 시야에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재를 조금씩 짜서 빙글빙글 돌려주면 되는데요. 이때 서걱서걱 하는 저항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 느낌이 드는 곳이 바로 유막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서걱서걱 하는 느낌이 사라질 때까지 문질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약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슥 지나갔을 때, 이렇게 슥 지나갔을 때 약재가 골고루 펴지지 않고 이렇게 떨어지는 부위가 보입니다. 이 떨어지는 부위는 유막이 아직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약재가 다 달라붙을 때까지 문질러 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끝났으니까 깨끗하게 닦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친수 작업이라 해서 유리와 물이 착 달라붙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방울이 생기지 않고 유리면에 달라붙기 때문에 저쪽과 비교했을 때 물방울이 그대로 있는 쪽은 물방울이 시야를 가리게 되고, 이렇게 친수가 되어버리면 앞에 전방의 시야가 굉장히 맑게 보이는 것입니다. 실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실내에서 비교를 해보면 유막 제거 작업을 한 쪽은 유막이 없기 때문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고, 반대쪽 유막 제거 작업을 하지 않은 쪽은 물방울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와이퍼가 삑삑거리는 소리가 나는 경우도 유막이 있는 경우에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요. 유막 제거 간단하게 해서 시야 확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공만으로도 빗길 운전이 훨씬 편해지니까요. 영상을 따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와이퍼는 소리가 나거나 일부분이 잘 닦이지 않거나 또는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다양한 원인과 그 해결 방법도 각기 다르니까요. 내 차 와이퍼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도 공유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을 찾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